오신 손님들과 함께 굉장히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는데 에너지들이 대단한 친구들입니다.
네. 정말 흥칫 뿡뿌르뿡뿡 뿡뿡한 에너지.
<laughs>
네. 우주소녀 쪼꼬미.
둘, 셋.
자, 네.
안녕하세요, 쪼꼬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쪼꼬미입니다.
자, 한 분씩 한 분씩 자, 인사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름입니다.
네, 여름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영씨.
안녕하세요, 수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로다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또 이렇게 새해 첫 녹화부터 우리 또 우주소녀 쪼꼬미와 함께 하니까 이 주간 아이돌이 더욱더 에너지가 넘치고
예.
맞아요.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아, 사실 이제 얼마 전에 다영 씨랑 여름 씨가 저희 주간을 찾아주셨는데, 자, 쪼꼬미를 컴백하자마자 우리 프로그램 와주신다 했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약속 지키셨어요.
아,
약속.
자, 그러게요.
의리녀들이 의리녀들. 네.
자, 이제 사실 이제, 이제 쪼꼬미가 새로운 앨범이 나왔잖아요.
나오죠?
예.
이제, 네, 그렇죠.
오 일에 공개돼요.
아, 그쵸.
내일 모레, 내일 모레 공개가 됩니다.
내일 모레. 자,
소개를 조금 해주실까요?
어, 곡 소개요.
네.
네.
네네네.
어, 디스코 기반의 아주 신나는 댄스곡이고요.
네.
어, 그리고 이게 가사가 아직 다 공개가 되진 않았지만, 어, 눈치챘을 수도 있어요.
네.
하이라이트 메들리가 어제
아,
어, 그거
나갔잖아요.
그래요?
나왔잖아. 네.
아, 네.
아니야.
네.
거기야. 바, 바람을 가.
저기야. 아니야. 아니야. 아, 부르면 안 돼.
아!
부르면 안 돼.
<laughs> 저기 여러분,
헷갈리면 부르지 마.
아니야!
여러분 이거 뭐 라이브입니다.
헷갈리면 부르지 마.
네.
헷갈리면 부르지 말고.
상의된 부분만 말씀해 주세요.
네. 가사가 어떤 가사냐면 요즘 코로나로 지치고 힘들고 많이 외롭고 심심하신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항상 어깨를 빌려드리겠다.
네. 네. 네네네. 네.
아, 맞아.
어, 네네네.
힘들 땐 저희 어깨에 기대서 쉬시라.
맞아. 기대.
예.
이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 곡입니다.
어머나, 어머나. 아.
요 메시지 꼭 기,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네네네.
어깨 꼭 기억하세요.
정말 대박날 파트. 예.
어깨를 기억하세요. 네.
어깨를!
네.
어깨를!
제목, 제목이 어떻게 되죠, 제목?
네.
아, 제목은?
어, 그러게.
슈퍼 그럼요.
슈퍼 그럼요.
슈퍼
그럼.
그럼요!
주니어.
어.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자, 그러면 항상 저희가 쪼꼬미가 올 때마다, 우주소녀가 또 올 때마다 웃음을 많이 뽑아주시고 가시거든요. 오늘도 정말 웃긴 장면들이 많았어요. 재밌는 장면들이.
네네네네네.
어떤, 예.
스포, 스포? 살짝. 주간아 녹화 스포.
어떤 내용 기억에 남는지.
금쪽이? 일단 금쪽이 그리고
어, 금쪽이.
네.
호두. 호두.
아, 호두, 호두. 아, 호두 뭘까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저 루다 씨도 너무 재밌었는데, 오늘.
아, 정신 차렸어?
네.
아, 돌았?
네.
돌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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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또 우리 우정 여러분에게 또 고백을 또
그 다음에,
아, 고백을 했어요, 여러분.
달콤하게, 네, 루다 씨가.
그리고 여름 씨가 지금 한쪽 팔 옷깃이 왜 뜯어졌는지 아실 거예요.
어, 네, 정말 대단합니다.
파워풀한 안무를 보여줬기 때문에.
대단해요.
뜯어졌어요.
은혁이 형 어떻게 보셨어요, 아까 안무?
네, 대단.
찢었어.
정말, 네, 말 그대로 찢었어요. 주간아를 저희 새해부터 그냥 아주 그냥 여름 씨가 오자마자 찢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박력 있게 잘하는지.
네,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예.
네.
자, 그리고 저희 주간에 오면 꼭 하는 게 있죠.
음.
여러분, 우리 예, 팬 여러분들께 하트와 윙크 또 한번 해보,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만의 하트. 네. 네. 뭐 새해 인사와 함께, 네, 우리 또 새해 인사도 함께
이거 누가 들어줘.
예.
부탁드릴게요.
새해 복 많이 받아. 음, 쪽.
아, 깜찍하네요.
오.
깜찍해, 깜찍해.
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네, 다영 씨.
새해 복 많이 받아.
아, 수빈 씨도.
귀여워. 새해 복 많이 받아.
감사합니다. 아, 역시. 네.
자,
자, 좋습니다. 이렇게 저희 주간 아이돌 재밌게 녹화하고 있고요. 어, 새해 첫 녹화이니만큼 저희가 재밌게 남은 녹화 마무리 잘해서 여러분께 재밌는 방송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우주소녀 쪼꼬미의 슈퍼 그럼요. 네, 저희도 응원할 테니까 여러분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럼 주간 아이돌 본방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주간 아이돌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쪼꼬미 화이팅!
귀여워.
어, 나 왜 자꾸 슈퍼 그러지라고 생각이 나지?
그러지.
괜찮다, 슈퍼.
오.